스마일팟 안녕.
안녕하세요, 승민님. 무엇을 알려드릴까요?
화분 상태가 어때?
현재 화분의 수분 값은 육백칠십이며 수분 상태는 매우 나쁩니다. 승민님, 물을 주세요. 유뉴.
스마일팟!
안녕하세요, 승민님. 무엇을 알려드릴까요?
지금은 수분 상태가 어때?
현재 화분의 수분 값은 삼백이십이며 수분 상태는 보통입니다.
스마일팟!
안녕하세요, 승민님. 무엇을 알려드릴까요?
지금은 화분 물 충분해?
현재 화분의 수분 값은 백육십이이며 수분 상태는 매우 좋습니다. Good, good.
고생했어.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